아빠, 근데 치킨집은 프랜차이즈로 하는 거는 뭐.
야, 희수야, 너 새 학교 진짜 교복 안 사도 되는 거야?
응? 뭐 한 학기만 버티면 되는데 뭐.
아빠가 저 돈 줄게. 저 얼마면 되지?
아빠, 나 전학 첫날인데 늦겠다. 다녀올게.
전원이 부족합니다. 전원이 부족합니다.
학생. 저 근데요, 왜 반말하세요?
너 고딩 아니야? 나 고삼인데? 내가 누나여도 괜찮으니까 너도 말 놔.
초면에 매너가 아니지 않나 싶어서.
뭐래, 고지식하게.
보자. 어? 너 이 체력 검사표 보니까 운동 잘하네? 너 예체능 어떠냐, 체대?
최대요? 안녕, 장희수야.
장희수, 선생님이 너 강당 안내해주래.
강당이 아니라 체육관이네. 난 여기 몇 바퀴 뛰어보고 갈게.
응.
하여튼 니네들이 청소.
에? 아, 쌤! 냄새나? 근데
앉아. 자습 시간 안 끝났어. 진짜.
야, 활동도 있어?
어.
나 좀 빌려주라. 아, 진짜 땀 냄새가 너무 나. 학교에 샤워실은 없지?
아, 그 강당 쪽, 강, 강당에 있어.
아, 배고파.
나도,
난 아까 점심 안 먹었거든.
나도.
왜?
너 학교에 아는 사람이 나뿐이라며.
그래서 나 혼자 밥 먹을까 봐?
응.
내가 컵라면에 삼각김밥 쏠게. 반창고도 같이 주세요.
방귀죠?
쟤 우리 반 아니야? 왜 저래?
싸웠나?
너 쟤랑 친해?
아니, 내가 봤으니까.
근데 왜?
구석 빡! 빡! 빡!
좀 가만히 있으라니까? 야, 그렇게 아파?
아.
난 이거 필요 없어. 너 가져. 나 다 끝났는데. 너 언제 끝나?
어? 먼저 가.
알았어. 대충 하지 뭐. 에휴.
어서 옵. 아, 왔어?
우리 엄마가 그랬어. 걱정은 잠깐이고 응원할 수밖에 없대.
아빠,
응.
나 응원이 필요해.
희수 화이팅!
아빠한테 말 한마디 없이.
그래서 지금 얘기하잖아.
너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왜 체대냐고 얘기해봐.
닭은 많이 팔았나?
두 마리 팔았다. 야, 올리고 있어.
그래서 지금 상의하잖아. 나 학원비도 안 들어. 선생님이 학교에서 다 가르쳐 주신대. 아빠 아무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아빠 화이팅! 너 언제 왔어?
너 괜찮아?
어, 나 괜찮아. 나 안 다쳐, 안 다쳤어. 아, 맞다. 나 배구화 놓고 왔다.
내가 갖다 줄게. 나 다 먹었어.
김봉석! 봉석아! 김봉석! 김봉!